평소에는 소중함을 모르다가 없어 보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되는 존재가 있습니다. 요즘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바로 스마트폰인데요. TV나 컴퓨터 없이 하루 살기는 쉬워도 스마트폰 없이는 하루도 힘들 정도로 이미 일상생활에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스마트폰과 관련해 한국을 방문한 일본인이 해외 커뮤니티에 글을 하나 올리며 많은 외국인이 공감을 했는데요. 보기 드문 칭찬이 가득한 글인데 여러분들은 만약 핸드폰 액정이 깨지거나 터치가 잘 안되거나 수리가 필요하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당연히 서비스 센터나 집과 가까운 핸드폰 수리점에 가서 고칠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의외로 액정이 깨진 상태로 사용하는 외국인이 은근히 많은데요. 이유는 수리하는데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보통 한국에서는 경미한 수리가 필요한 것은 15분, 액정 교체나 기타 등은 30분, 늦어도 1시간 내로 보통 수리가 완료됩니다. 서비스 센터에 처음 방문해 고장나서 왔다고 말하면 상태를 살펴본 뒤 가격은 땡만원이고 30분 뒤 오세요 라고 말하고 30분 뒤 가면 고쳐져 있습니다. 이것이 한국에서의 일반적인 핸드폰 수리하는 과정인데요. 그런데 이 과정이 해외에서는 매우 특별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유럽이나 미국, 가까운 일본조차도 핸드폰 수리하는데 짧으면 1주, 길면 2주 이상 걸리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가격도 속도에 비해 해외와 비교하면 한국은 싼 편이고 핸드폰 말고도 전체적으로 AS 받는데 불편함이 거의 없죠. 실제로 해외 커뮤니티에는 전자제품 AS 관련 욕이 많습니다. 그만큼 한국은 서비스 관련해서 전 세계에서 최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물론 일본의 상황은 약간 다릅니다. 아이폰의 경우에는 경미한 고장 같은 경우는 빠르게 해주기도 합니다. 다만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에는 많이 다른데 큰 규모의 수리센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고장난 핸드폰은 모두 수리센터에서 수리가 진행되는데 문제는 서비스 센터나 택배로 수리센터에 접수를 하고 수리가 진행된 뒤 다시 센터나 택배로 받게 됩니다. 접수하는데 1일에서 2일, 수리하는데 1일에서 4일, 다시 받는데 1일에서 2일 걸리게 되고 공휴일은 수리센터가 쉬기 때문에 중간에 공휴일이 있다면 그만큼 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핸드폰 수리하는데 빨라도 일주일 정도가 걸리게 되죠. 그래서 안드로이드 폰을 쓰는 일본 사람이라면 한국에서 수리를 받고 충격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최근 글은 아니지만 일본인이 올린 글이 있습니다. 내용을 보게 되면 나는 미국에서 살고 있는 일본인인데 1년에 한두 번 일본을 방문할 때 항상 한국도 같이 방문한다. 그런데 저번 달 한국에 갔을 때 아찔한 상황이 발생했다. 보통 스마트폰을 들고 있거나 가방에 넣어두는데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손에 스마트폰을 들고 있었는데도 가방에 있다고 착각해서 가방을 열려고 하다가 손에 들고 있던 스마트폰을 떨어뜨렸다. 나는 이미 몇 번 떨어뜨린 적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화면에 아주 멋진 번개가 내리쳤다. 다행히도 터치는 잘 작동했지만 깨진 화면의 유리 조각이 위험해 보여서 수리를 하고 싶었다. 하지만 한국에 있는 시간은 고작 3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미국에 돌아가서 고칠까도 생각했지만 내가 쓰고 있는 스마트폰은 노트였기 때문에 한국에서 만든 거니 빠르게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서비스 센터에 방문했다. 일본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 스마트폰 수리를 처음 맡겨보는 거라서 긴장도 됐지만 놀랍게도 내 스마트폰을 수리하는데 25분밖에 걸리지 않았다. 다행히도 다른 부품은 이상 없었고 오로지 액정만 깨진 상태여서 오래 걸리지는 않은 것 같다. 그리고 내가 느낀 것은 삼성의 서비스 센터 사람들은 모두 친절했다. 내 작은 실수에 의해 지출하지 않아도 되는 비용이 지출된 것은 매우 슬프지만 삼성의 서비스는 최고인 것 같다. 내 다음 폰도 노트로 확정이다. 여기까지가 글의 내용입니다. 이 사람뿐만 아니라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온 한국 AS 관련 글들은 대부분 긍정적인 글이 많은 것을 보면 확실히 한국 서비스가 잘 되어 있고 수준이 높은 것 같습니다. 그럼 한국 AS와 관련한 해외 네티즌들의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나도 갤럭시 노트 5를 떨어뜨려 액정이 깨졌는데 수리 맡기고 밥 먹고 왔더니 수리가 끝나 있었다. 다만 수리 비용이 중고 노트 5를 사는 것과 별로 차이가 없어서 약간 후회했어. 한국 스마트폰 AS는 진짜 빠르다. 스마트폰만 빠른 게 아니라 삼성에서 파는 모든 제품은 AS가 굉장히 좋아. 한국은 가능한데 유럽은 불가능한 이유가 뭘까? 분명 우리도 가능할 거라 생각한다. 나는 작년에 스마트폰 수리하는데 12일이 걸렸어. 수리하는 기간 동안 대체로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폰을 빌려주는데 추가 비용이 필요했다. 그래서 신청하지 않았고 12일 동안 원시인이 된 기분이었지. 어떻게 25분 만에 가능해? 믿기지 않는다. 나는 5달 전에 7일 넘게 걸린다는 말을 듣고 지금도 액정이 깨진 상태로 사용하고 있다. 당장 유럽의 스마트폰 수리하는 사람들은 한국 가서 기술을 배우고 와. 그들이 한국 가서 기술을 배우고 와도 지금이랑 달라지지 않을 거야. 반대로 한국의 기술자들이 유럽에 와도 달라지는 건 없을 거야. 삼성이 한국 기업이니까 한국에서 빠른 것은 당연한 거야. 노키아는 당연한 일을 왜 하지 못하는 걸까?
일본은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 고장난 부위만 검사하는 게 아니라 혹시 다른 고장난 부위가 없는지 검사한다. 그래서 한번 수리하면 1년, 2년 사용해도 문제가 생기지 않아. 하지만 한국에서는 빠르게 하는 대신 굉장히 어설프게 수리하기 때문에 한 달이 지나면 또 다른 곳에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다시 방문해야 돼. 직접 겪은 일이야? 그래서 보상은 어떻게 받았어? 아니, 내가 직접 겪은 일은 아니지만 영상을 본 적 있어. 한국에서는 이런 식으로 돈을 벌기 때문에 일부러 멀쩡한 부품을 고장내거나 다른 사람이 사용한 부품을 주인 몰래 바꾼다고 한다. 스마트폰만 그런 것이 아니라 다른 모든 수리하는 곳에서 동일하게 벌어진다고 해. 그 사람이 다시 그곳을 방문한다는 보장이 없는데 고장난 부품을 과연 바꿔놓을까? 스마트폰을 산 지 2년 이내가 아니라면 다시 사는 게 더 낫다. 기다리는 시간이나 비용 등을 감안하면 수리하는 이유를 모르겠어. 독일인으로서 동의한다. 나는 한 달 전에 수리를 맡겼다가 3일 전에 받았어. 4주가 넘게 걸렸다. 내가 한국에서 너무 오래 살았나 봐. 20년을 넘게 한국에서 살다 보니 내 나라인 독일의 서비스가 얼마나 최악인지 잊고 있었다. 내가 지금 한국에 있어서 다행이야. 수리하는데 하루 이상 걸리면 못 견딜 것 같아. 사람이 수리하는 것과 외계인이 수리하는 것은 속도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 캐나다에 살고 있는데 한국만큼은 아니지만 우리도 부품이 있거나 액정 정도는 하루 안에 수리가 끝나. 하지만 난 좀 더 빠른 서비스를 원해. 스마트폰 수리하는데 25분밖에 안 걸린다고? 거짓말하지 마. 스마트폰이 고장나면 비행기 타고 한국을 갔다 오는 게 더 빠르겠다. 유럽은 정말 느리거든. 일본은 굉장히 효율적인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한국의 빠른 속도가 장점일 수 있지만 일본은 좀 더 정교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 그리고 애플은 하루면 충분해. 내가 일본에서 살면서 가장 후회하는 것이 일본 브랜드 스마트폰을 샀다는 거야. 일본에서 왜 일본 브랜드를 사지 않고 아이폰을 사는지 확실하게 알게 됐다. 그런데 의외로 삼성의 스마트폰은 인기가 없다. 일본 사람들은 알고 있거든. 한국 제품은 중국 제품이랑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아마 6개월 정도 쓰면 망가지기 시작할 거야. 그래서 훨씬 튼튼한 애플이나 일본 브랜드 스마트폰을 사는 거지. 똑똑한 소비자일 뿐이야. 내 인생 최악의 스마트폰 1위가 엑스페리아다. 애국심으로 일본 브랜드 사는 것은 알겠지만 절대 똑똑한 소비자는 아니야. 그리고 너희도 일본 브랜드 안 사고 아이폰 사잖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